할렐루야. 오늘은 고난주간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성금요일입니다. 고난주간에 예배 나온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날마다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주님께서 인생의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심을 생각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는 소망과 위로가 있어지도록 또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 왕국이 항상 살아있음을 늘 고백하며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소망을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자들 또 고통당하는 이웃들에게 위로가 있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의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을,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예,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진정한 동기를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살고자 하는 인간의 욕심이 너무도 크기 때문입니다. 살고자 하는 것은 특별히 죄가 아니죠. 그렇지만 살고자 하는 욕망 가운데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고자 하는 죄의 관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자기 자신을 위한 죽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 사건은 핵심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헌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대한 헌신입니다. 그리고 제자들, 이웃에 대한 사랑, 사랑과 용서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면서 그것이 곧 희생이고 그것이 곧 십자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잘못해서 고난을 당하면서 이건 나의 십자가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이해할 때 우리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신앙의 핵심인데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첫 번째, 아버지의 뜻이 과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가, 돌아가시기까지 고통당하게끔 아들을 놔두시겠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예수님 스스로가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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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마 사막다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마지막에 소리를 질렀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엘리야를 부르나 보자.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어 이제 지나가던 사람이 조롱했습니다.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어 거기서 내려와라. 자신, 자신을 구원하라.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였구나. 저가 메시아라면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왕이라면 왕관을 쓰고 왕이라고 하면은 저 높은 어, 왕의 보좌에 앉아야 되는데 이렇게 달려 십자가에 달려서 가장 저주받은 모습으로 이를 피 흘리고 아무런 힘도, 힘도 없이 그렇게 에, 이 매달려 있는 모습을 보면서 머리를 흔들었다고 씁니다. 지나가던 사람도, 옆에 있는 강도도 저주했습니다. 어, 당신이 메시아라고 하면 나를, 어, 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나를 구원하라. 그러니까 옆에 서 있는 강도가, 아, 예, 우리는 죄를 져서 이, 어, 어, 이 십자가를 달리지만 이 사람이, 이 사람은 어, 우리와 같은 죄인이 아니다. 이렇게 변호하죠. 그리고 당신의 나라에 이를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한 죄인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예, 어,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향하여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만약에 야, 넌 죽어야 되겠다. 예, 너는 이렇게 이렇게 매점 맞아야 되겠다. 근데 누가 매를 맞는 것조차도 우리는 싫어하잖아요. 어렸을 때 저도 어, 이제 맞아보긴 했지만 그렇게 심하게 맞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막내라, 예, 형들은 좀 맞았죠. 형과 누나들은 좀 맞았는데, 어, 군대에서는 매일 마-, 매일 그 얼차려가 있었어요. 그래, 그렇지 않으면 돌아가지 않, 않는다고 논리가 희한합니다. 매일 구타와 가혹행위가 있어야 군대가 돌아간다는 논리입니다. 예. 어, 구타 가혹행위 근절 무슨 그 세미나도 하면서도, 예, 그 와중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만약 이런 게 없으면 어떻게 돌아가겠느냐, 뭐 이런 논리를 피, 피는 그 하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 참, 음. 그리고 암암리에 다, 예, 그런 것들은 그냥 형식적인 것이 되어버리고, 무슨, 어, 소원수리 같은 것들이 일어나도 그저 그때뿐이에요. 그때를 넘어가는 그런, 예, 그 시간밖에 되지 않아서 저는 용기가 없었어요. 예, 아, 나 이렇게 이런 걸 바꿔야 되겠다. 이럴 만한 용기가 없었어요. 그저 내가 조용히 하면, 예, 그저, 어, 넘어가겠지. 왜 나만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 동기들도 다, 예, 고통당해갖고 또 그랬으니까, 예, 뭐 이 시간만 참자. 예. 예, 때로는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예, 고난들 속에서 우리는, 아, 하나님 왜 나만 이렇게, 아, 고통을 당하게 되죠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고통이라는 것, 그것은 보편적인 것입니다. 인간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곳에나 있어요. 사실은 돈이 많은 사람도 고통이 있고, 가난한 사람도 고통이 있고, 젊은이도 고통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도 똑같이 고통이 있어요. 어린아이들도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예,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예, 어린아이들도 요즘은 그런 어, 자신의 운명에 대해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서, 그건 본능입니다. 살기 위한 본능입니다. 누구나. 또 노인들도, 아, 이, 이, 이제 병이 이렇게 깊어지면 나는 어떡하지? 이제 아무 힘도 없어지면 누가 날 돌볼, 돌볼까? 요양원에 가야 될까? 아니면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 이제 쌓아놓은 재산도 없는데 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 또 걱정들, 또 고통들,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고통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나에게 다 돌아가는 것은 죽음입니다. 예, 죽음이라고 하는 사태가 누구에게나 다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 번은 예수 믿는다고 해서 안 죽습니까? 예수 믿는, 믿지만 한 번은 죽어요. 육신이. 우리 신앙으로, 신앙으로 우리는 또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을 우리 또 소유, 소유하면서 우리는 그 우리 영생 부활을 믿지만 육신은 한번 고통, 어, 육신의 죽음의 고통을 받, 에, 겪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 아, 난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난 이 땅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또는 영원히 이 땅에서 고통이 없어야 되는데, 그래서 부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난 안 죽을래. 난 안 죽을래. 그래도 속수무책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찾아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 인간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은 조금 다르죠. 예수님의 죽음은 자기 자신의 영광과 자기 자신의 어떤 세상적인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또 그리고 제자들, 자기가 사랑하는 그 유대인들을 위한 용서와 헌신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 피를 너희를 위해서 흘린다. 내 살을 세상에 줄 것이다. 너희는 이것을 나눠 기념하라. 그리고 최후의 만찬, 여러분 최후의 만찬 그림 아시죠? 그 그림 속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 나누는 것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는 동기를 예수님을 믿는, 믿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아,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내 뜻을 좀 어, 많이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거의 다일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내 뜻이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어, 예수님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정말 제자라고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가진 그 믿음은 무엇이었을까? 그 본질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버지 뜻을 구하는 겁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것이 죽음일지라도 예수님은 넉넉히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중요한 믿음의 유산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죽이지 않으시고 부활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씨앗이 되었고, 오늘도 각 고통스러운 곳에 예수님은 함께 하실 수 있고 누구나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생명이 되고 공동체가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현실적인 죄의 관성 때문에 이제 어, 그거, 그것을 예수님을 믿는 그 라고 하면서도 자기 유익을 위하여, 자기 공동, 자기 계급을 위해서, 자기, 자기와 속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을 하고 살기 위해서 싸우는 것이죠. 어쩌면 그것은 어, 죄라고 하기에 너무도 보편적인 것입니다. 너무도 보편적인 본능, 본능과도 같은 것입니다. 정치인들은 자기 당을 위해서 노력해죠. 내가 속한 당이, 어, 당의 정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당과 야당이 또 이렇게 서로 어, 대립하고 또 어, 자기 당을 위해서 또 열심히 또 하죠. 때로는 우리들은 아, 저, 어, 저렇게 정치인들이 싸운다, 그렇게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당을, 당을 위해서만 싸우는 건 아니냐. 또 각종 계급이 있습니다. 사회에는 많은 그 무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무리들이 자기, 자기들이 유익을 위해서 또 공동체도 만들고 또 뭐 어떤 사회도 만드는데, 거기에서 어 이제 그 조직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든지 그 조직에 해를 주려고 하는 자가 나타난다면 그 조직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죄하고 왕따시킵니다. 그리고 축출하는 것이죠. 예, 예수님은 어쩌면 유대 사회에서 유대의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집중적으로 어, 사, 예, 죽일 의도를 가지고 모함을 해서 법정으로 가고 또 굉장히 간악한 인간, 인간들의 마음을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어쩌면 어, 저들은 어떻게 저렇게 저럴 수 있을까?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성, 본성이 바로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를 못 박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것은 내가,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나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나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쩌면 그 사람들은 그 사람의 행위를 옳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동기가 또 때로는 이렇게 바뀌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린다고 할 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할 때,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피해를 주시고 우리 공동체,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에 손해를 주는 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저들은, 음, 저들은 멸망당해도 싸. 이런 논리가 이제 생기게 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을 생각할 때는 어쩌면 어, 그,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양한 거지? 백인들은 백인들끼리 모이고 또 흑인들은 또 흑인들끼리 모이고 또 연합이 안 돼요. 각종 교파는 왜 이렇게 또 많은 거지? 또 자기들, 자기들끼리는 연합이 또 잘 안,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 같은 예수님 이름을 부르면서도 다양한 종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종파끼리도 뭐 쉽게 연합은 잘 안 되죠. 그래서 어, 소가 닭을 보듯이 이렇게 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내 삶의 영역, 삶의 영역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 이상은 더 어, 어떻게 에, 뭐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고, 또 우리가 같은 예, 형제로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적이나 또는 때로는 전혀 무관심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것들을 좀 무너뜨려 가는 과정이 우리 신앙의 깊이를 점점 점점 깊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겸손하게 섬기기 위해서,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아닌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성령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사랑과 또 헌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또 영생을 선물로 주십니다. 여러분은 가정, 여러분의 가정을 섬기기 위해서 또, 또 사랑하기 위해서 가정을 돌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서 또는 사랑하는 동기를 위해, 동기 때문에 공동체에, 공동체에 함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공동체는 오직 나만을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공동체와 함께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용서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또 육신의 마음으로도 이해할 수가 없죠. 예. 어떻게 자식을 원수가 원수 원수된 자를 위해서 죽이기까지 하면서 그 원수된 자의 변화를 바라겠습니까? 그 원수된 자는 아무도 아무런 관심도 없습니다. 원수된 자가 도리어 오히려 내가 아들이라고 왜 나한테 이렇게 대우하시냐고 큰아들 노릇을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이 아닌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때 예수님이, 예수님의 믿음, 예수님을, 예수님이 하나님께 나아가신 그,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버려짐마저, 하나님의 무관심마저, 하나님의 잊어버림마저 받아들이시고 죽음마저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마지막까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는 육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고통을 당하고는, 고통을 당하는 수많은 삶의 모습 속에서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 수 있는 큰 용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늘의 위로와 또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금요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